이쁜 에디터의 쫑알쫑알. 안녕하세요. 이쁜 에디터입니다. 이쁜 에디터는 누구? 이쁜 에디터는 누구? 브랜드 콘텐트 크리에이티브 큐레이션 부티크 에디터팀워크 김주은 대표, 스토리텔러, 중앙 MNB 세시 편집부 시작으로 헤렌 등 매거진 편집장 역임, JTBC 플러스, JTBC 미디어컴 앤 미디어링크에서 디지털 캠페인 기획 및 광고 제작 담당, 패션 잡지 기자 출신으로 이쁜 콘텐츠를 좋아하고 만드는 게 장기라 스스로 별명을 이쁜 에디터라 칭함. 고객 DB, 플랫폼 UX 기반의 technical writing, 플랫폼 build-up, 콘텐츠 embedding specialist, 이커머스 콘텐츠 실험실, 이쁜 에디터 컴퍼니 오픈 준비 중. 언제나 실장님이라 불러주세요. 이쁜 에디터 진짜 모습은 off the record 버전. 자칭 27년차 브랜드 콘텐츠 전문가, 수다쟁이 중년 아줌마, SNS상에서 쉴 새 없이 글쓰고 사진 올리는 푼숙기와 간족미를 장착. 실제 나이를 가늠할 순 없지만 한때는 동안을 자랑했다는 후문. 현재는 뒤늦게 스토리텔링 부티크를 창업, 맘고생을 해서인지 실제 나이로 보임. 취미는 유튜브 타로점 보기와 셀카 촬영. 이상형은 락커 임재범, 배우 박서준. 그래서 언제나 달콤한 중년의 연애를 꿈꾸고 있음. But 현실은 생계형 워킹맘. 이쁜 에디터의 쫑알쫑알.